자, you will arrive along the old road. It winds with a troubling serpent-like suggestion through the corrupted countryside leading only, i fear, to ever more tenebrous places. this is the ancient pitted cobbles of the old road, and on its writhing path you will face viciousness, violence, and perhaps other damnably transcendent terrors. so steel yourself, and remember there can be no bravery. 소주 3병 정도 까고 온것 같은 마차 아저씨의 환한 건침이소. 비포장 산길에서 시원하게 드리프트 박아버리는 기사님. 한문철 레전드 탄생. 택시가 박살났으니, 이젠 걸어서 목적지로 가야 합니다. 선적 등장. 보통은 조용히 지갑을 넘기고, 한 번만 살려달라고 비는 게 공룰이지만, 우리 승객들 비주얼도 심상치 않죠. 가볍게 반으로 접어주고 주인이 없어진 지갑은 이제 제 겁니다. 다시 목적지로. 산적 재등장. 이 친구는 눈이 가슴에 달려있네 아까 했던 것처럼 이분들 지갑도 제가 받도록 해보죠. 앞에 서 있는 덩치는 쉽지 않아 보이지만 좁혀다 보면 언젠간 드러냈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튜토리얼 아닙니까? 원래 이 게임은 튜토리얼에서 캐릭터가 죽기도 않아요. 진짜 모름. 가슴에 눈 달린 돼지 컷. 이제 총잡이를 앞으로 끌고 와서 패려고 했지만, 이 게임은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이제 대충 하는 법은 알았으니, 빠르게 마무리 해보죠. 컷. 드디어 마을 도착. 어째 멀쩡한 건물이 하나도 없어보이는 폐가촌그 자체 어쩌다가 이따의 총구석으로 오게 됐는지 스토리 한번 훑어보죠 먼친척 할배한테서 온 편지 한장 한때 우리 의리한대 저택에서 썩어넘치던 돈으로 플렉스를 조지던 영감님 하지만 이런 짓도 매일하면 질리는 법. 저택 지하에 이 세계로 가는 문이 있다는 소식에 새로운 도파민 충전을 위한 작업을 시작합니다. 엘프 누나들과 환상적인 이 세계 라이프를 꿈꾸며 전 재산 꼬라바가 지하로 가는 길을 뚫어고. <놀람> We 튀어 나온 건 입이랑 눈개수가 지나치게 많은 것의 흉물. 결국 눈물, 코물 제일삼의 빤스런. 똥은 지가 싸질러 놓고 치우는 걸 손자한테 맡겨버리는 미친 영감쟁이. 오늘의 게임. 다키스트 던전입니다. 비록 짬처리 당해서 흉가마 한가득한 땅덩어리 영주가 됐지만 열심히 정상화해서 편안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해보죠. 라인 파티를 완성하기 위해 우선 마차에서 영웅들을 고용해 봅시다. 잠깐만, 이 사람 아까 산길에서 드리프트 깔기던 그 아지잖아. 또 마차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이제 첫 번째 원정을 떠나 봅시다. 시작부터 저택으로 돌진하려다가 직원들이 기겁을 하길래 쪼에돈에서 천천히 시작하기로 했죠 방금 입사한 친구들까지 파티에 추가하고 원정시작 빈손으로 던전을 갈순 없기 때문에 보급품을 챙겨봅시다 상점에서 이것저것 물건... 잠깐만 택시기사 아니었어요? 대체 정체가 뭐지? 이 새끼가 흑가 아니에요? 밥이랑 횃불 그리고 자동사니들 챙겨서 출발합니다 그냥 걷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쌓이는 미친 던전 첫 전투, 네, 다시 땅에 묻어드렸습니다. 즐거운 상자, 깡, 굿두 번째 전투. 아, 그냥 빨리 마무리합시다. 마지막 방, 해골 4종 세트와 뜨거운 승부. 3열에 있는 저 똑똑해 보이는 해볼은 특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콜라를 뿌리거든요. 까봇에 콜라가 들어가서 스트레스 받는 우리 성기사, 노사강도 친구가 방금 총을 깔기지만 딸피로 살아오는 콜라 해볼. Death 다행히 이 게임에선 체력이 0이 된다고 즉시 사망하지는 않습니다. 적어도 심폐소생술을 실시할 기회를 제공하죠. 지는 가부스를 종무장에 놓고 죽다 살아난 사람은 계속 진행해 보죠. 아직 살아있는 게 신기할 따름. 빨리 마무리 안 하면 복기는 셋이서 하겠네요. 이만 끝내죠. 아휴. 수도원과 여관이 복구되었습니다. 둘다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시설이죠. 처박아두면 원정을 한타임 쉬어야 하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정신병 걸린 애를 그냥 내려오할순 없죠. 다음 원정. 멤버를 좀 바꿔보죠. 일단 이놈 저놈 써보면서 좀 친해져야 특징을 알것 같아서, 아무튼 가봅시다. 와, 얘는 때리는 범위가 크네. 오? 어? 얘는 그랩이 있네. 오, 둘다 마음에 드는데요. 보통 빈혈 적들은 저런 원거리 딜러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땡겨오면 두들겨 팩이 딱 붙여. 이야, 이둘다 마음에 드네요. 좋습니다. 3주차. 길드랑 대장간 오픈. 길드는 스킬 레벨업. 대장간에선 장비 업그레이드. 마차에서 신규 인원 채용. 이번에 이렇게 가보죠. 기습 나이스. 음, 이 아랍 아저씨는 서포터같네 딜이 영 시원찮네요. 다음은 황금 가면. 좀 실망스러운데. 나이스. 오, 맞추기만 하면 딜은 확실하네요. 변태 가면 3인방 등장. 시작부터 스트레스 공격. 암라인에 독부터 걸어줍시다. 그 다음, 나병완전 회복. 열어하네 오케이, 피해주고. 야힐 시원시원하네. 마무리. 쟤는 어차피 독문이 죽거든요. 다시 회복. 맨 뒤에 놈한테 기절시키면서 섞어버리고. 굿. 에라이. 이 친구 면중률이 좀 심각하네. <laughs> 갑시다 Formation. 아 잠깐만 구성이 좀 빡신데 시작과 동시에 콜라 부리기 오케이 뒷열부터 조집니다 문어다리 오지게 약하네 간다 가르기 야 저희 친구 키우겠습니다 마음에 쏙 드네 스트레스 유발자들 기절시켜버리고 성기사로 질러컷 아랍 아저씨로 압력을 마무리해주고 시체 제거해버립시다. 자, 마무리 간다. 가르기. 좋다. 무난하게 마무리. 우리 나백맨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다른 친구들도 정비 좀 해주고 이번엔 보스 한번 도전해볼게요. 보스방 바로 앞. 친구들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런 거죠. 여기까지 왔는데 런하게도 그렇고 한번 부딪혀봅시다. 뭐 죽기밖에 더 하겠어요. 강령술사. 무슨 영수증을 똥이주처럼 들고 있냐. 스킬도 무슨 해골로 더듬는 변태 같은 공격을 해. 일단 현상금 사냥꾼 해보 그리고 이쪽도 영수증으로 방어력 버프. 막힘으로 디버프 걸어주고, 나병 환자 버프 들어갑니다. 저거 해골 계속 소환하네. 어쩔 수 없습니다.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잡아 나가죠. 굿. 기절. 나이스. 그랩으로 땡기고. 이런 씹. 쉬... 아. 아, 잠시만. 스트레스 너무 빡신데? 현상금사양꾼스트레스로 인한 심정지, 일단 심폐소생술 실시. 또 지랄이네. 그래도 보스피 이제 반밖에 안 남았어요. 나왔습니다, 이제. 회복해야 하는데 지멋대로 번개를 떨고는 성녀. 현상금 사양군, 스트레스로 인한 심정지 2회차. 살면서 심장마비 한번 오는 것도 겪기 힘든데, 불과 3분 만에 심정지 두 번. 성녀가 CPR 안 해줬으면 벌써 네 번은 죽지 않았을까. 와, 기적적으로 4명 모두 생존. 오늘은 여기까지 살짝 좆된 것 같습니다 벌써 어지러운데 그래도 기왕 시작했으니까 엔딩까지 한번 달려봅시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죠